様にご案内いたします。2024年キム・ジェジュン。
자, 시작한다! 가자! I don't mean 내게 집중해 attention. 빛에 맞춰 나를 감싸는 pressure.
사랑하고파 I don't want to go to the sky. 기억해줘 비껴가줘.
또 봬요.
전화할게 나 좀 쉬자 편하게 밤마다 전화하지 마.
이거 공연장에서 노래 불러도 되는 거냐? <laughs> 베이비스트 안녕! 안녕! 돌출 무대가 있잖아요. 그래서 돌출 무대 많이 나와줄까. 가까운 거리에서 잘 보이니까 너무나 너무나 좋네요. 이번에 그 앨범은 다 듣고 오셨죠?
네.
이번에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한 다음 곡이 굉장히 제가 엄청 좋아하는 곡인데요. 의상을 조금 체인지를 한 거예요. 왜 이렇게 열정적인 옷을 입었냐? 이게 또 다 이유가 있어요.
빛이 되면 내게 말해주겠니 right now. 골라든 거를 꺼내 골라 해지기 전에 불러 One more time. Show time 올라가 the sky. Yeah. Good night. Let it come down. Take a break, 긴장만 좀 같이 노래 부르게 같이 가 같이 가 터널 그래 다시 따라와 pick out. 내 기분이 이상해 이상한 마법에 기쁨의 시간을 나눌게.
One, two, three, two, one. Here we go again, here we go again. 1, 2, 3, 2, 1. Never back again, never back again. 두려워하지 마. 손을 들어봐. 1, 2, 3, 2, 1. 따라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따라. 눈을 감고 마주하지 말라. I need, I need 중독에 빠져들어. Try walking my way. 소리 지를까. Okay. 두려워하지 마.
디보션 좀 편곡된 거 어때요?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되게 열정적으로 따라 불러주실 줄 알았는데 저는 잘 안 들리더라고요. 이게 여러분들이 꽃이다 보니까 너무 과할까봐 제가 좀 꽃 양을 좀 줄였어요.
Sometimes you gotta take the fall. 널 기다리는 일조차 습관이 되어버린 나. 언젠가 올까.
그 위에 분들이 2층에 계신 여러분들이 이제 잘 흔들어 제꼈는지.
너를 향해 다가 할 수만을 다가가줄게. It's a glorious day. It's a glorious day. 앞이 보이질 않아도 달려갈 수 있는 너 소년아 소년아 지금 너에게로 가고 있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일부러 노래할 때 힘든 척하면서 노래한다. 뭔가 전화하지 말 걸 그랬어 이렇게 해야지 재밌지. 뭔가 전화하지 말 걸 그랬어. 여러분들도 아까 보니까 막 가관이었어요. 신나게 흔들어 이제 하는데 진짜 여러분들 표정 관리 하나도 안 됐던 거 알아요? 끝나고 화장실 가서 거울 한번 보세요. 저도 지금 장난 아니지만
아무리 위로해봐도 걸음마다 남겨진 기억 긴 고의 시간이 또다시 찾아와도 후회하지 않으리. 우산이 필요할 거야 날 불러봐. 멀리 있지 않을게 날 불러봐. 언제나 이 자리에서 기다리고 기다린 널 먼저 내 품에 오는 날까지.
지금 눈을 안 피하고 계속 마주칠 수 있는 사람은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래?
눈부시게 찬란했던 우리 너와 내가 만들었던 It's miracle miracle 기적 같은 우리 너는 never never.
오늘 이제 하루 시작했고 또 이제 내일 이튿날까지 공연 잘 마무리하고.
감사합니다. I don't mean 내게 집중해 텐션 끌려가기 순간.
하는 너도 마음이 하야. 눈을 뜨고 나니 이불 속이야. 눈을 비벼보니 지금까지 다 꿈이야. 번호 바꿔도 전화 와요. 번호 바꾸면 알려고 하지마. 제발 전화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막 여기만 보고 안녕하세요 인사하면 저기 뭐 여기 보지도 않고 뭐야 막 이러시잖아. 그래서 이럴 때 필요한 게 있습니다. 저희 제 친구식 인사가 있죠. 베이비스 안녕, 안녕. 그렇다고 제가 애기라고 해가지고 뭐 옷 좀 주세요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네, 옷 좀 주시죠. 감사합니다.
선택하지 마. 선택한 널 데려갈게. 'Cause I'm too much right now. We gonna show time 올라가 the sky. 두고 가지 마. Good night. We gonna show time 올라가 the sky. 믿고 싶지 않아. 믿었던 you 내 맘속을 줄때 버릴지 뭐였지 몰랐어. 이대로 good night 여기 기분이 이상해. 이상한 마법에 기쁨의 시간을 나눌게. 1, 2, 3, 2, 1. 두려워하지 마. 손을 들어봐. 1, 2, 3, 2, 1. Come on, big again, come on, big again. 내게 기대어 기도할 때도 I need 중독에 빠져들어.
여러분들 저는 어제 제가 저 오늘 가슴이 너무 펴. 지금 이 고개 숙이기가 되게 애매한데, 잠시만요. 이게 의상이 사람을 되게 조신하게 만들어주네요.
다 상관없어 왜 아무래도 좋아 언젠가 넌 내 맘대로 해 시키는 대로 해 너가 잘 맞잖아. Play to play kiss me like it like this keep me 끝까지 말 인사는 없어. 야. 신나게 흔들어 여기 왜 안 들어? 멈출 수 없는 삶 마법 같아 것 같아.
저는 반대로 오늘 제 눈을 피하지 않고 제 눈을 끝까지 바라보시는 분들에게 노래를 시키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되게 열심히 쳐다본다. 되고 있답니다. 그럼 바뀌잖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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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예. 그러니까 불량 아닌 거니까. <laughs> 그래놓고 또 이제 6세대, 7세대 아이돌들 나면 그쪽으로 홀랑 가가지고 나 원래 재중이 팬이었는데 그러실 거잖아요. 뭔가 뜨거운 태양 같은 느낌이었어. 근데 지금은 이거 좀 비교가 되게 구수한데 이런 비교해도 돼요? 뜨거운 고구마 같아. 잡고 싶어. 아, 뜨거워. 근데 잡을만해. 그 정도 온도 같아요. 나름의 거리도 느껴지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거리가 굉장히 많이 좁혀진 것 같은 느낌이라. 그땐 그랬고 지금은 이제 막 올라가든 어떤 게 둘 다 다 할 수 있어? 하길 바래요? 오케이, 할게요. 근데 이제 예전처럼 막 벗어 제끼고 하는 거는 좀 <laughs> 너무 창피해가지고 잘 못할 것 같고, 그렇다고 되게 막 벗어라 신발 벗었다 <laughs> 아, 벗긴 벗었네. 근데 예전처럼 그렇게는 안 돼요. 너무 보잘것없어서 못 벗어요.
제가 가만히 놔둔다고 해서 막 이렇게 축축 처지는 몸은 아니어가지고 또 맘먹으면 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MBC 심야괴담. 제가 이야기를 되게 무섭게 했나 봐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은 성적을 받았거든요. 그런 거 꼭 봐주시면.
어제 오늘 이틀 동안 너무나 큰 사랑 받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동기부여를 얻었습니다.